어디냐. 귀걸이 장대에서 다 보일 텐데. 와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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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어, 오늘은 제가 아주 크게 소속감을 느끼고 있는 친구들과 근처로 여행을 갈 예정입니다.
저
Hi.
뭐지?
Hi. Hi.
아이고.
뭐야?
이걸?
다 비연예인 친구들이에요?
네, 다 비연예인 친구.
어.
제 군대 생활할 때 같이 생활했었던 군악대 동기 및 후임 및 선임.
아, 군대 동기들. 사실 전역하고 이렇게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. 왜냐면 계급이 또 있기 때문에.
근데 진짜 사람 좋지 않으면 군대 전역하고 만나는 사람
말도 해야지.
어?
없거든요.
말도 해야지.
희연 판사님 안 만나요?
안 만나요.
아, 그러니까 저는 뭐 안 좋은 기억이 있어요.
안녕하세요.
뭔가 시현이 형도 봤을 때도
저는 송아름이에요.
안녕하세요.
티비에 보니까 사람이 괜찮나 봐. 얘는 진짜 군대에서 자기의 본, 본 모습.
저 오늘은 슬라임을 할 건데요.
일단 어린 소리 들어가면 장우진,
잘 일로 와주실래요?
네.
저랑 동기, 제 분신이었어요. 군대 있을 때.
자, 여기 보세요.
강성룡은 무용병이고 마투임이라 좀 많이 혼났었던 친구.
이렇게 뿌리면 되거든요.
유원설이란 친구는 세상에 이런 사람도 있구나 라고 느끼는
이거는 엄마가 만든 건데 여기 배경 해주셨어요. 근데
전 여행 가는 것도 좋아하고 군악대 친구들이랑 예전부터 사실 한 두세 번은 갔던 것 같아요.
이거 그냥 노란색이랑 이거랑 노란색이랑 이거랑 합쳤더니 이렇게 됐어요.
음.
이렇게 하고 이거 봐봐요.
비가 와서
이 하얀색 있죠?
네.
하얀색이랑 이거랑 이거랑 섞었는데 이렇게 됐고요.
그때 백숙 먹으러 가서 도토리묵 배 채워가지고 우리 백숙을 왜 메인보다 왜 사이드 이렇게 먹는 거야?
이거는 더 섞었는데 이거랑 더 섞었는데 이렇게 됐어요.
누가 먹을까봐.
이거 하트도 더 붙입니다.
누가 메인 나오기 전에 누가 다 먹을까봐. 저는 교정기살인마가 누가 맛볼까봐 자기가 일단 다 먹어.
아, 자, 여러분들 한 가지 뭐 신기한 거 알려줄게요.
반찬을 다 먹어.
오, 잠깐만. 우리 육해공군 다 있네.
이거, 이거, 이거 하트를 알아요?
유, 해 공의 해병대네?
아, 아 이게 출신이 또
몰라요.
이, 이거는 일단
다른 거예요? 군악대로 만나도?
저희는 국방부 소속 군악대여서 육해공 해병대가 다 있어요.
이렇게 좀 네모나게 만들고 V자 있죠?
네.
이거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이렇게 당겨요.
신기하다.
오.
제가 한 방에 해볼게요.
행사를 나갈 때는 항상 이
네.
보여줄게요.
전군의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.
아, 전군의 모습을
이렇게
그러면 제가 오늘 해군
우와.
돼요.
옷을 입을지, 공군 옷을 입을지, 해병대 옷을 입을지, 육군 행사복을 입을지 아무도
아.
자,
몰라요. 나가는 날 알게 된다고 하더라고요.
자, 오늘은 슬라임 하는 건데요.
항상 옷도 내 걸 다 준비해놔야 되고 노래도 내 군가 다 외워놔야 되고 인사하는 법도 무대마다 달라지고 막 이러니까 항상 빠릿빠릿하게 움직였었어야 돼가지고
자, 오늘은 파밋, 파밋이랑 같이 찍을 거예요.
아, 네.
군가 왜 들리죠?
이리 와봐요.
아이자.
자, 여기가 근데 제 방이거든요.
네.
네, 안에 여기 하고 여기 파밋 어때요?
우와, 아이스크림 파밍이다.
음료수 파밋이에요.
와.
투시팝.
네.
자, 저는 투시팝으로 하면 원래 멀미나요. 그래가지고 작은 거 해야 돼. 이, 이것도 소리 좀 잘 나게 하지만 이 세상에서 어몽어스도 있어요. 세상에서 제일 소리가 잘 나는 거는 바로 빠밤.
우와.
이게 잘 됩니다.
무지개 파밍이에요?
네, 조용히 해봐요. 뒤에 어때요? 얘는 앞에만 잘해요. 어때요? 자, 그리고.